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경제활동 재개를 준비하기 위한 위원회의 세부 내용을 이르면 14일 현지 시간 공개할 예정인 가운데 지금까지 신중론을 펴온 미 보건당국이 다음 달부터 점진적, 단계적인 재개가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12일 CNN에 따르면 앤서니 파우치 국립보건원 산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연구소 NIAID 소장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확산으로 중단된 경제활동을 언제 재개할 수 있겠느냐는 질문에 예측이 매우 어렵지만 적어도 어떤 면에서는 어쩌면 다음 달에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답해 12일 신규 입원 환자도 53명에 불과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가장 적은 수치다. 이날 뉴욕주는 코로나19 확산이 다소 진정되면서 패스웨이 요양재활센터에서 빌린 인공호흡기를 반납하기도 했다. 다만 경제활동 재개는 여전히 이르다는 톰 잉글스비 존스 홉킨스대 보건안전센터 국장은 현재 발병이 더 늘지 않는 정체기 근처에 있다면서도 이는 정점에서 하강이 빠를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5월 1일 문을 여는 것은 너무 이르다고 지적했다. 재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실질 권한을 가진 주지사들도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아직 경제활동 재개를 말하기는 이르다고 강조했다. 뉴욕주에 이어 두 번째로 발병자가 많은 뉴저지주는 관련 규제를 더 강화했다. 13일부터 지역 내 버스와 기차의 배차를 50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승객과 식당에서 음식을 포장해가는 손님들에게 마스크 같은 안면 가리개 착용을 의무화했다. 데이비드 나바로 세계보건기구 WHO 코로나19 특사는 WHO는 코로나19가 백신이 개발될 때까지 꽤 오랜 기간 인류를 괴롭히는 바이러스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설명했. 뉴욕 김영필 특파원 서수퍼서데일리.com. 그러면서 코로나19가 끔찍한 뉴욕과 아칸소의 상황은 다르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다른 지역에 다른 방법으로 활 재개를 해야 한다고 덧붙여 그는 향후 코로나19 발생 상황이 중요하다는 단서를 달았지만 조기 재개론에 부정적이던 데서 조건부로 가능하다는 쪽으로 돌아섰다. 지금까지는 재무부와 백악관의 경제 담당 인사들을 중심으로 5월 재개론을 미 경제방송 CNBC는 파우치 소장이 코로나19가 미국에서 둔화하고 있다는 조심스러운 낙관론을 바탕으로 5월 경제활동 재개를 언급했다고 전 식품의약국 FDA의 스티븐 한 국장도 ABC 방송에 5월 1일 재개는 우리의 목표이고 분명히 그 목표에 대해 희망적이라며 모델들은 우리가 정점에 매우 가깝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강조했. 이는 코로나19 확산세가 둔화한다는 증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 존스 홉킨스대에 따르면 이날 오후 현재 미국의 코로나19 확진자는 55만 5,313명, 사망자는 2만 2,020. 하지만 긍정적인 지표가 적지 않다. 지난 12일 3만 5,100명으로 치솟았던 미국 내 신규 확진자 수가 11일 2만 9,900명으로 내려가 미국에서 코로나19 환자가 가장 많은 뉴욕주의 경우 사망자가 9일 799명으로 최고치를 찍은 뒤 10일 777명, 11일 783명, 12일 758명으로 감소.